친구들 안녕하세요. 그림책 읽는 여우콩이에요. 친구들 혹시 비디오 예술이라고 들어본 적이 있을까요? 텔레비전이나 비디오 등을 이용해서 생각을 표현하는 예술인데요. 13대의 텔레비전으로 최초의 비디오 예술을 열었던 대한민국의 예술가 백남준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줄게요. 그럼 오늘의 이야기 속으로 붕덩! 모든 것을 예술로 만든 백남준. 좀 특별한 사람 한 명을 소개할까 해요. 이 사람은 종이와 물감 대신 텔레비전으로 그림을 그렸고 무대 위에서는 바이올린을 부숴 사람들을 놀라게 했지요. 큼지막한 주머니가 달린 웃도리와 헐렁한 바지를 입고 아이처럼 장난기 가득한 웃음을 짓던 이 사람, 바로 비디오 예술가 백남준이랍니다. 남준의 집은 굉장한 부자였어요. 당시에 아주 귀했던 피아노도 있었지요. 하지만 그 피아노는 누나를 위한 것이었어요. 아버지는 남준이 피아노를 치는 걸 무척 싫어하셨거든요.
넌 회사를 물려받아야 할 사람이야. 그런 녀석이 뚱땅거리며 피아노나 치고 있다니.
남준은 아버지 몰래 마당에 피아노 건반을 그려놓았어요. 그 피아노는 남준이 상상하는 모든 소리를 냈답니다. 아버지의 바람대로 남준은 열심히 공부했어요. 어머나 여보, 남준이가 일본의 도쿄대학에 합격했어요.
그 녀석이 속을 썩이더니 결국 내 뜻을 따르는군.
하지만 아버지는 합격 통지서를 보고 벌컥 화를 내셨어요.
누가 너더러 미학과에 가라고 했느냐? 회사에 도움이 되는 공부를 하라고 했더니!
아버지, 저는 꼭 예술을 공부하고 싶어요. 아버지도 더 이상 남준을 말리지 못했어요. 남준은 이제 하고 싶은 공부를 할 수 있게 되었지요. 대학에 입학하자 백남준의 숨어있던 재능이 조금씩 드러났어요. 교수는 그의 예술적 재능을 알아보았답니다.
남준, 자네는 조용히 앉아서 공부하는 것보다 직접 예술을 하는 게 더 맞을 것 같군. 기회가 되면 존 케이지를 만나보는 것도 좋을 거야.
얼마 후 백남준은 일본을 떠나 독일로 갔어요. 지금까지와 다른 틀에 박히지 않은 새로운 예술을 찾기 위해 내디딘 첫걸음이었답니다. 독일에 간 백남준은 존 케이지의 공연을 보고 큰 충격을 받았어요. 존 케이지는 악기로 음악을 연주하지 않았거든요. 그릇 부딪히는 소리, 사람들의 말소리, 유리창 깨지는 소리 등 시끄러운 소음을 모아 음악을 만들었어요.
그래, 주변의 모든 소리가 음악이 될 수 있어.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예술의 재료야.
백남준은 자신이 찾고 있던 것이 무엇인지 깨달았어요. 존 케이지는 백남준을 이끌어주는 빛과 같은 존재가 되었지요.
이제부터 존 케이지를 내 마음속 선생님으로 삼겠어.
어느덧 백남준도 예술가로서 이름을 알리기 시작했어요. 1960년 어느 날 백남준이 공연을 할 때였어요. 피아노를 치던 백남준이 갑자기 연주를 멈추더니 관객석에 앉아있는 존 케이지에게 다가가 그의 넥타이를 가위로 싹둑 잘라버렸어요. 관객들은 어리둥절해서 웅성거리기 시작했어요. 그런데도 백남준은 느긋하게 밖으로 나가버렸답니다. 존 케이지가 일어나 박수를 치며 말했어요.
하하하, 넥타이를 자르는 것도 공연의 한 부분이었군. 남준은 사람들을 답답하게 하는 넥타이를 잘라버리고 싶었던 거야.
저 사람 좀 봐. 머리카락으로 글씨를 써. 백남준의 주변으로 사람들이 우르르 몰려들었어요. 백남준이 먹물이 담긴 통에 머리를 담갔다가 빼더니 먹물이 뚝뚝 떨어지는 머리카락으로 종이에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거든요. 사람들은 놀란 표정을 감출 수 없었지요. 백남준은 서예의 아름다움을 온몸으로 보여준 거예요. 이 공연으로 그는 더욱 유명해졌답니다. 무대에 오른 백남준은 바이올린을 아주 천천히 머리 위로 들어 올렸어요. 그리고 바이올린을 쾅 하고 내리쳤지요. 부서진 바이올린은 여기저기로 튀었고 사람들은 놀라서 소리를 질렀어요. 짧은 시간 동안 엄청난 소리가 공연장 안을 가득 채웠어요. 백남준의 얼굴에는 만족스러운 미소가 떠올랐지요.
백남준은 음악의 전시 전자텔레비전이라는 전시회를 열었어요. 그곳에는 특이한 텔레비전들이 전시되어 있었지요. 어떤 텔레비전은 화면이 거꾸로 되어 있고 어떤 텔레비전은 소리만 나고 화면이 나오지 않았어요. 또 어떤 텔레비전은 관객이 직접 켜야만 했어요.
이번 전시회에서 텔레비전은 어떤 뜻을 가지고 있나요?
기자가 백남준에게 물었어요.
머지않아 사람들은 텔레비전에 얽매이게 될 거예요. 텔레비전을 보느라 해야 할 일을 못하는 경우도 생기겠지요. 그래서 난 사람을 따르는 텔레비전을 보여주고 싶었어요.
1984년 1월 1일 세계에서 가장 큰 공연이 열렸어요. 백남준의 시작 신호와 함께 세계적인 예술가들의 공연이 텔레비전 화면에 화려하게 펼쳐졌어요. 백남준은 인공위성을 이용해 전 세계 6개의 도시에서 동시에 이 공연을 볼 수 있도록 했답니다. 이 공연의 이름은 굿모닝 미스터 오엘이에요. 백남준은 텔레비전을 이용해 아무도 생각하지 못했던 새로운 예술을 창조해낸 것이지요. 이 밖에도 그는 텔레비전을 여러 대 붙여 기타나 로봇, 탑 등을 만들기도 했어요. 텔레비전 영상을 이용해 자신의 생각을 표현하기도 했지요. 우리는 이러한 예술을 비디오 예술이라고 부른답니다. 남준은 첼로 연주자인 샬런 무어먼과 마음이 잘 통했어요. 두 사람 다 예술에 대한 생각이 남달랐거든요. 두 사람은 알몸으로 공연을 하다가 경찰에 잡혀가기도 했어요. 다행히 곧 죄가 없다고 밝혀져 풀려났지요. 이때 남준은 사람들을 향해 이렇게 말했어요.
예술을 심판할 수 있는 사람은 오로지 관객뿐입니다.
백남준은 자신의 작품에 대해서 이렇게 말했어요.
난 어리광쟁이야. 그저 그때그때 하고픈 일을 그냥 하지. 그러면 이것도 되고 저것도 되는 거야. 그게 바로 예술이지.
백남준에게 예술은 특별한 것이 아니었어요. 그저 남들과 다르게 생각하고 그러한 자신의 생각을 자유롭게 표현한 것이었지요.
1996년 백남준은 갑자기 쓰러져 말이 어눌해지고 왼손을 쓰지 못하게 되었어요. 몸을 움직이려면 휠체어를 타야 했지요. 하지만 백남준은 불편한 몸을 이끌고 세계 곳곳에서 전시회를 열었어요. 아무리 몸이 불편하고 나이가 들었어도 틀에 박히지 않은 새로운 것을 향한 그의 발걸음은 멈추지 않았어요. 그리고 2006년 1월 백남준은 수많은 작품을 남겨두고 우리 곁을 떠났답니다. 오늘의 이야기 잘 들었나요? 비디오 예술을 최초로 선보인 백남준의 작품 2점을 영원히 미국 스미스소니언 미술관에 전시한다는데요. 백남준의 비디오 예술 작품이 도대체 어떤 것인지 이 이야기를 다 듣고 인터넷 검색이나 책을 찾아서 감상해 보도록 해요. 그럼 여우콩은 이만 안녕!